그러면 얘는 마저 정리해보면 십일 엑스 빼기 팔 와이는 뭐 삼십구, 얘도 구 곱해서 육 엑스 더하기 오 와이가 사십. 그러면 그 다음에는
오 엑스 빼기 아니 오 엑스 마이너스 네.
세윤, 둘 중에 x, y 중에 뭐 소거하고 싶어요?
네?
x, y 중에 어떤 거 소거하고 싶어요?
X X
x. 그러면은 x 개수의 절대값 똑같이 맞춥시다.
네.
십일이랑 육이니까 육십육으로.
삼십사.
그래서 위에 식에다가는 육 곱하고 아래 식에다가는 십일 곱하고. 그래서 곱해보면은 육십육 엑스 육십팔에 사십팔 와이는 삼십구 곱하기 육 하면은 이백삼십사?
빼기
맞지? 어. 그 다음에 얘 곱해도 육 곱하기 육십육 엑스 더하기 오십오 와이가, 아이 계산 왜 이래?
네, 이백삼십.
사백사십.
인생.
어, 그리고 그 다음에는 빼면 되죠.
네.
빼서 x 소거할 거고.
마이너스 백삼 와이는 마이너스 아,
음. 이백육이죠.
아 이백
어, 그래서 y가 이고, 그 다음 x 구하는 거는 뭐 대입해서 구할 거고, 뭐 위에 가자, 뭐 여기다 대입합시다. y 이면은 육 엑스 더하기 십이, 사십이니까 육 엑스가 삼십. 그럼 x는 오죠.
사, 아, 오,
어. 그래서 x가 오, y가 이. x 빼기 이 와이 하면은 일이죠.
일. 아, 아, 손 아프다.
그러면 오늘 승호가 좀 어디 아프대.
근데 영상 왜 찍는 거예요?
그리고 시험 끝나 좀 쉬고 싶대.
이게 권한이구나. 우리도 곧 있으면 이렇게.
쉬었어.
근데 안 돼.
왜요?
어? 시험 끝나고 끝난 날 안 오면 벌점이에요. 와야 돼요.
그럼 형 벌점이에요?
응.
대박.
벌점 받고 안 나온 거예요?
응.
아, 벌점 받겠다 했어요?
응.
어,
어?
그리고 돌아오면 한 소리 듣죠.
방심해. 어,
응.
왜 맞지?
절대 안 빠져요.
빠지면 안 돼, 내가. 그리고 이제 <laughs> 내가 마음을 좀 못되게 먹으면 보강을 안 해. 일단 사 번 봅시다. 그 다음에 사 번 보면은 우리가 뭐 개념도 할 때 뭐 치환이라고 하던 거. 여기서 분모에 x, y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x분의 일을 뭐 a로 바꾸고, 그 다음에 이제 y분의 일을 b로 바꾸고, 그리고 이렇게 뭔가를 바꿨을 때는 우리 이거 까먹지 않게 위에다가 써두고 시작을 합시다. 그러면은 x분의 일 a로 y분의 일 b로 바꿀 거고, 바꾼 식을 다시 써주면은 얘부터 강우야, 어 강우야가 말할 거야.
삼 에이 빼기 어 사 비.
강우야 말해봐라.
음,
빨리 말해주면 안 되냐 혹시?
그럴 수 있습니다, 쌤.
강우야?
삼 A
삼 a 빼기
A 사 와 사 B 사 B.
어 사 비는 일. 그 다음 아래에도 바로 바꿔보면은 x분의 사면은 사 곱하기 x분의 일이니까 사 에이 빼기 이 비는 삼.
얘가
그럼 그 다음에는 바꿨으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연립방정식 풀이를 그냥 해요. 아래식에다가 이 곱하고 뭐 빼면은 b 사라지겠죠?
마이너스 A. 어? 맞나?
곱하기 이하고 팔 에이 마이너스 사 비는 육. 그러면 헷갈리니까 빗금 쳐두고 그 다음에 뭐 빼면은 얘 소거되죠.
어?
그러면 마이너스 오 에이가 마이너스 오니까 a는 일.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일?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몇이냐?
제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좀 느리지만.
이분의 일? 이구나. 어. b가 이분의 일. 이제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a랑 b는 마음대로 바꿔둔 거니까 바꾼 걸 다시 돌려줘야 돼요. A 대신에 다시 x분의 일로 돌려주고 b 대신에 어, y분의 일로 돌려주고, 그러면 x가 일이고 y가 이라서 삼 번이죠.
삼 번.
네, 삼 번 아니에요?
아, 진짜.
삼 번 아니에요?
삼 번 맞아. 아, 뭐라고?
아, 삼 번 문제 아니에요?
삼 번? 삼 번 직접 해라. 삼 번은 보면 익숙하지 않아요?
쌤이 그걸 주신 게 아니었어.
삼 번 보면은 문제가 익숙하지 않니?
음, 네, 십사.
십삼 번이랑 문제가 똑같아요. 앞에 했던 십삼 번이랑
아,
어. 얘, 얘랑 똑같죠?
아니, 좀 싫죠.
나도.
오, 뭐 똑같네.
쌤이 이렇게 하시면
마이너스
내 다른 거 했어.
안 돼.
그럼 그 다음 넘어가서 오 번 봅시다.
오 번. 예.
자, 그러면 좀 뭐 기본 일반적인 풀이들이 좀 익숙해졌으면은 그 다음에는 연립이차 방정식에서 좀 많이 나오는 유형, 해에 관련된 뭐 식이나 무언가가 주어져 있는 경우, 그냥 해가 뭐 몇 콤마 몇이다 라고 되어 있으면 대입하면 그만인데, 이제 얘처럼 식으로 주어져 있을 때는 음, 해윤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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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연립방정식의 해는 어떤 걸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해요?
그, 오,
일단 두 식을
두 시간 값이 참이 되게 만드는.
어 이제 거기에 주 이제 동시에라는 말이 꼭 들어가야 돼요. 두 식을 이제 동시에
동체가 뭐예요?
동시에.
아, 아.
동시에 참이 되게 하는 식, 아, 값. 그래서 뭐 쟤를 다른 말로 하면은 두 일차 방정식 뭐 공통인 근이라고도 말을 해요.
네.
이제 그러면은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하는 해가 얘도 만족한대요.
네.
그러면은 꼭 이렇게 두 개 연립하지 않고 이제 k가 없는 식인 이 두 개 연립해도 공통인 해는 똑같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얘를
바꿔줘요.
얘들 이름을 좀 붙여줍시다. 이렇게 기역, 니은, 디귿 식이 세 개 있을 때 일단 첫 번째로는 니은이랑 디귿을 연립할 거예요.
네.
어, 이제 그럼 연립해서 해가 나올 거고 그때 나온 해를 기역에 대입할 겁니다. 그럼 일단 니은, 디귿 대 연립부터. 세윤, 얘는 어떻게 연립하는 게 좀 편하겠어요?
잉, 아이. 얘는 그 이항을 시켜서요.
음, 뭐 이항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바로 대입법으로 해도 되고.
마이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더하기 오요. 아예 그 오요.
예. 뭐 얘 이항하면은 x 더하기 y는 오죠.
네.
뭐 이항해서 합시다. x 더하기 이와이는 칠이랑 x 더하기 y는 오랑.
아, 그대로 말해버려.
그래서 그냥 빼면 x 사라지고 y가 이죠. 그럼 x는 삼이고. 그러면 얘까지 했고, 그럼 그 다음에 이렇게 구한 해 삼 콤마 이를 기역식에다가 대입하고, 그러면은 어, 육 빼기 이니까 k가 사죠.
사예요. 야, 완전 깨끗하다. 이 친구도 못 본다.
그러면 그 다음에 아래 거 육 번. 다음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x, y, b가 일 대 삼이다. 이때 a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럼 오, 육 번 보면 육 번도 오 번이랑 좀 비슷한 문제인데 얘도
네.
제 만족하는 해에 대한 해인 x, y에 대한 식이 주어져 있어서 다른 거는 앞에 거는 자 식으로 좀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은 얘는 말로만 되어 있죠. x, y, b가 일 대 삼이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직접 식으로 바꿔놔요.
네.
그러니까 비례식으로 일단 x 대 y는 일 대 삼 이라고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는 쟤 보고서 강유야, 이 어떻게 바꾼다고요?
그 외항의 곱이 되니까
음. 그래서 이번에도 얘 외항 곱이랑 내항의 곱이 같다.
삼 엑스.
그래서 뭐 y는 삼 엑스로 바꾸고, 그 다음 또 얘랑
뭔가 이거 정비례에서 본 것 같아.
얘랑 뭐랑 연립하면 되겠어요?
그
위에 기역이랑 니은 중에서 어떤 거랑 연립하면 되겠어요?
기억이요.
그쵸, 뭐 니은이랑 사실 연립하려 해도 못하죠. 우리가 a를 몰라서. 그래서 이 y는 삼 엑스랑 뭐 모르는 뭐 계수나 상수항이 없는 기역을 연립하고, 그러면 바로 대입법을 합시다.
음,
y 자리에 삼 엑스 대입해서 십 엑스 빼기 삼 엑스가 십사. 그럼 칠 엑스는 십사니까 x가 이. 그 다음에 대입해서 y 구하면 y는 육이죠. 그럼 이렇게 구한 해를 니은식에 다, 다시 대입하고 마이너스 육 더하기 육 에이는 삼 에이. 그러면 삼 에이가 육이니까 a가 이죠. 아니면 이제 얘는 우리가 비례 성질이 얘만 있진 않죠.
네.
강우야 또 뭐 있니?
건강법.
아?
가강법.
아니 아니. 비례, 비례식의 성질.
그 내항의 국가.
세 그 외항의 곱이랑 내항의 곱이 같다 말고 하나 더, 있, 더 있잖아요.
아, 아니 그 전항 그 전항의
어. 어. 후항에
그럼 비의 법 비의 성질 아니야?
후항의 비율이 같다.
그래서 뭐 곱해진 숫자 같다.
네.
그래서 얘를 전항 후항에 곱해진 숫자 그냥 k라고 둬요.
네.
그래서 x를 뭐 그냥 k, y를 삼 케이라고 해도 돼요. 이렇게 바꿔도 돼요. 그럼 이렇게 바꾼 다음에 x에 k 넣고 y 삼 케이 넣고 k 구하고 x, y 구해도 돼요.
선생님,
어.
궁금한 점이 있습니다.
네.
왜 굳이 Z를 안 써요?
어, Z 필요하면 쓰죠?
그게요?
네.
K 말고 Z 쓰면 뭔가 더.
Z? 그냥 Z 그냥 몰라, 그냥 쓰기 싫어요. 음. 난 Z보단 K가 더 좋아요. 음.
코리아.
그럼 그 다음에 칠 번 봅시다.
코리아.
칠 번도 보면은 사실 자주 보던 유형일 거야. 연립방정식 뭐 두 줄 있고 여기서 기역에서 어떤 숫자를 잘못 봤다 이러면은 뭐 기역을 어떤 수로 잘못 보고 풀었나요? 그러면 얘처럼 잘못 보고 푼 거 풀 때, 볼 때는 기역식이 칠을 잘못, 잘못 보고 풀었다. 얘 보고서 하는 게 그러면은 얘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제대로 봤구나 라고 생각을 하죠.
네.
그러면 특히 뭐 니은식 니은식은 제대로 보고 풀었고.
네.
그래서 일단은 칠을 뭐 잘못 봤으니까 얘를 뭐 어떤 수로 잘못 본지 모르겠으니까 얘를 A로 바꿔놔.
네.
그래서 이 문제를 좀 다시 정리해서 써주면 우리는 뭐 x 더하기 y는 a, 그리고 삼 엑스 플러스 y는 십사 얘라는 연립방정식이 있고 이 방정식의 해로 x는 아직 주어져 있지 않고
아.
y만 칠이라고 주어져 있어요.
네.
이때 뭐 a를 구하래요. 라는 문제가 되겠죠. 윤우? 어떻게 풀 것 같아요?
그거요?
네.
어.
일단 해가 주어져 있으면 얘는 항상 대입하는 데 쓸 거예요.
아. 그럼 니은을 네, 니은에다 대입을 해버리면
그쵸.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그쵸.
그럼 x는 이가 나와요.
x가 이 나올 거고.
그러면 이 더하기 칠은 구, 구니까 a는 구예요.
그쵸. 뭐 얘랑 얘 다시 였다가 대입해서 a는 구 구하면 되죠.
그럼 사 번이에요.
네.
어, 그렇죠.
그러면 그 다음에 팔 번. 다음 연립방정식에서 이번에는 뭐 실수로 엠엔을 바꾸어두고 풀었다.
네.
그랬더니 x가 일, y가 이가 되었다. 이때 m 더하기 n의 값을 구하시오.
네.
그럼 얘도 보면은 해가 주어져 있어요.
어.
그래서 얘를 해를 대입할 건데 이 해가 그냥 이 방정식 그대로의 해는 아니고 엠엔 바꿨을 때, 그래서 엠엔 바꾼 얘가 해인 방정식을 다시 써줍시다.
네. 네.
엔엑스 빼기 엠와이는 이, 아래식은 엠엑스 더하기 엔와이는 십사. 이 방정식 해가 x는 일이고 y는 이고, 그 다음에는 얘 그냥 바로 대입할 거고,
네.
대입해보면은 아, 난 이 엔엠 발음이 어렵더라. n 빼기 이엠은 이. 아래식도 대입해보면은 m 플러스 이엔은 십사.
네.
그 다음에 얘 보고 뭐 하겠어요?
그 대입이요.
대입.
대입은 이미 했어요.
음.
강간.
그 다음에 두 개가 열, 이제 얘 n이랑 m으로 되어 있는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엠엔을 구할 거예요.
네.
그러면 일단 얘는 n이랑 m 자리 좀 맞춰줍시다.
그 위쪽에 있는 걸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어? 어, 아래 거 바꿀 거야.
네.
어. 그럼 그 다음에는 뭐 둘이 가감법 쓸 거면 음, 아래식에다가 이 곱합시다.
마이너스.
그래서 뭐 사 엔 플러스 이 엠은 스물여덟. 그러면 이 식이랑 두 식 더해서 오 엔은 아, n이지.
마이, 아.
오 엔은 삼십이죠. 그럼 n은 육이고 그 다음에 n 값은 뭐 대입해서 이 식에 대입해보면은 육 빼기 이 엠이 이니까 이 엠은 사일 거고 n은 이. 다음은 팔이죠.
뭔가 내 예감이 맞았어. 아니, 이게 맞는데. 이렇게.
그러면 구 번이랑 십 번 두 개 마저 하고 갑시다. 구 번.
예. 삼 번은 숙제죠.
삼 번은 그 문제를 한번 보면은 굉장히 익숙할 거예요.
저 오 회차 채점 언제예요?
뭐라고?
오 회차 채점이요.
오 회차?
네.
채점해야 돼?
레벨 이요.
아, 아, 어. 나 이거 하고 바로 채점합시다. 나갈 거 나가고. 그러면 계산은 내가 할게요. 이제부터는. 구 번. 다음 연립방정 해를 구하는데 이번에도 뭔가 잘못 봤대요.
왜 이렇게 눈이 안 보이나?
이 A는 기역식에 얘를 잘못 보고 풀어서 마이너스 삼 콤마 사 나왔고, 그 다음 B는 니은식에 B를 잘못 보고 풀어서 해가 칠 콤마 이가 나왔다.
네. 네.
그러면 얘도 보고서 하는 생각이
네.
A를 잘못 보고 풀었다. 이 말은 뭐 B는 제대로 풀었, B는 제대로 봤다.
네. 네.
그 다음에 니은식의 B를 잘못 봤다.
네.
그 말은 A는 제대로 봤다.
네.
그래서 문제에서 알려준 이 해들을 대입해서 A, B를 구할 건데, 저 마이너스 삼 콤마 사는 제대로 된 본 식, 제대로 본 식인 니은식에 대입을 해주겠죠. 그래서 아래식에 대입해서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사 비는 마이너스 일. 그러면 b는 이. 제대로 된 본, 아니, 제대로 본 식에 대입해서 뭐 올바른 B값, A값을 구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도 A는 제대로 본 거니까 기역식에 대입해서 칠 에이는 육 더하기 팔, 즉 십사. 그럼 A가 이죠. A도 이고, 아, B도 이니까 그 다음에는 에이비 구했으니까 에이비의 숫자 넣어주고, 그 다음에는 둘이 연립할 거야. 얘 바로 이항하고, 그 다음에 y개 똑 y개수를 맞춰줍시다. y개수 육으로 맞춰주면은 위의 식에 삼 곱하고 육 엑스 빼기 구 와이는 이십사, 아래 식에는 삼 곱해서 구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아유, 아유 미쳤나봐. 위의 식에 이 곱해야지.
어이. 예.
이제 그 다음에 그냥 바로 더해주면은 십삼 엑스가 십삼이니까 x가 일 나와요. 그 다음에 대입해서 y 마저 구해주면은 y가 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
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라서 답이 사 번이에요.
D T T.
그러면 그 다음에 마지막 십 번. 이제 마지막 십 번 보면은 얘는 우리 했던 오 번이나 육 번처럼 풀, 오 번이나 육 번처럼 뭔가 문제를 풀 거예요. 연립방정식 두 개 보면은 두 개 해가 같대요. 그 말은 이 네 개 중에 어떻게 두 개를 골라도 뭐 공통의 근은 똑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이 네 개 중에서 우리가 연립이 가능한, 즉 이렇게 모르는 계수나 상수항이 없는 식이 아닌 이런 애들 두 개 골라서 얘네끼리 연립하고, 그래서 공통인 그 해를 구한 다음에 대입해가면서 a, b를 구할 거예요. 그럼 얘 대 연립해보면 아래식에 이 곱하고 육 엑스 빼기 이 와이는 십육. 그 다음에 바로 빼버리면은 얘 소거되면서 마이너스 오 엑스가 일 빼기 십육 하면 마이너스 십오. 그럼 x는 삼이죠. 그리고 y도 대입해서 구하면 바로 일일 거고. 이렇게 구한 삼 일을 넣었다가 대입하고 넣었다가 대입하고 이 식에 대입해주면은 삼 에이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, a가 마이너스 일이고, 그쵸?
네. B는 오. B는 오.
b, 어, 오죠. b는 삼 더하기 이니까 오.
그럼 사예요.
네.
이제 삼 번 좀 알,
삼 번 앞에 있는 거 똑같아, 문제가. 앞에 그 십삼 번이랑 문제가 똑같아.
아, 네.
그러면 오 회차 채점 어디 해야 되니, 얘들아?
오십팔 쪽이요.
어.
난 기억이 안 난다, 친구야.
아.
에휴,
손 챙겨요.
그냥 세 개만 채점하면 돼요.
음.
그냥 다 맞을 거야. 어, 오!
어차피 너랑 나랑 같아.
그래? 그냥 맞을 것 같아. 틀리면 좀 이상하고.
일 번? 일 번에 이 번.
왜?
이 아니라 다른, 다른 거 같구나. 음.
깜짝아.
오.
일 번에 사 번, 이 번에 오 번, 사 번에 이 번.
오. 사 번.
다른 거 더 채점할 거 있니?
없습니다.
어, 그럼 갑시다.
안녕히 계세요.
어, 수고했다.